말씀은 출애굽기 34장 30절에서 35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능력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향하여 출애굽기 강해 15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내산에서 내려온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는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 깨어졌던 이스라엘의 그 언약을 다시 갱신하기 위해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과 교제했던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40일 40야를 그 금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 얼굴에 광채가 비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인 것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얼굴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모습을 이제 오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임으로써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또 그 빛 대신 예수님을 어떻게 보여주고 어떻게 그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을 보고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0절에서 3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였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빛 대신 예수님 또 빛 대신 하나님을 우리가 나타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것을 세상에 나타낼 때, 그것을 사람들 앞에서 나타낼 때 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은 무엇입니까? 바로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것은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누구도 당당히 처음부터 쓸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고도 하나님을 알고도 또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삶을 살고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두렵게 여겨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알면 알수록 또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 믿을수록 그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두려우면서도 존경하는 마음, 또 두려우면서도 그것을 따라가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경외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했죠? 죄를 저질렀죠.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말씀이 하나님의 진노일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이 언약을 맺지 않겠다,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겠다라는 말씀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도 두려워할 판국인데 지금 어떻습니까? 모세의 얼굴을 봤는데 뻔히 모세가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아무것도 잠도 자지 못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 모세의 모습을 봤더니 어떻습니까? 얼굴에서 광채가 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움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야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그들 앞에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 앞에 세상 사람들은 도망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그들을 끝까지 붙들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 둘씩 아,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심판하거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심판하거나 우리를 징계하기 위해서가 아니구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구나. 그래서 그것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빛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 되신 예수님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할 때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입니다. 도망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끝까지 그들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 앞으로 나왔죠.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특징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우리 34절에서 35절까지 다시 읽어보면, 33절에서 35절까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이것입니다. 뭐 가렸다 뺐다 가렸다 뺐다 이렇게 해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딱 한 가지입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만 수건의 그 얼굴을 비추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는 무엇을 얻게 되었죠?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되어서 그것이 자기 몸에서 어쩔 수 없이 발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근데 그 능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모세가 마치 하나님처럼 여겨진 거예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눈앞에 모세가 막 빛이 나고 광명이 비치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도래했나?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셨나? 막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외에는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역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능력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능력들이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를 내가 사사로이 쓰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모세가 신격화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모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모세가 갖고 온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평소 때는 자기 얼굴을 그 광채를 가리면서 다녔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만큼은 그 얼굴에서 수건을 제하여 버리고 그 능력을 마음껏 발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축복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달란트로 받을 때도 있고요. 또 은사로 여러 가지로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그것이 내 공로인 양, 그것이 내 능력인 양 사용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사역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랑의 언약을 가르쳐주기 원하십니다. 한 사람도 지옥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지키는 방법 무엇입니까? 믿음의 기름을 준비하는 거예요. 믿음의 기름을 준비했다는 것은요, 나의 신앙이 들쑥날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쩔 때는 기름이 다 떨어져서 우왕좌왕할 때가 있고요. 어쩔 때는 기름이 많다고 팽팽 놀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의 풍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한결같이 나에게 언제나 준비된 그 믿음이 매일매일 내 삶 가운데 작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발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